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원이나 마당 정리할 때 무거운 전기톱 들고 씨름해본 적 있으신가요? 선 길이 안 맞고 콘센트 멀고 무거워서 손목 아프고 정말 하기 싫죠? 오늘은 그런 번거로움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최고의 정원 파트너, 바로 효자 미니 무선 전기톱 십팔 센티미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처음 이 제품을 알게 된 건 부모님 댁 정원 손질을 도와드리다가였어요. 감나무 가지가 너무 울창해서 잘라야 했는데 집에 있던 기존 전기톱은 너무 크고 무거운 데다 정원선도 짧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이 효자 전기톱입니다. 처음엔 소형인데 성능 괜찮을까 반신반의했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거 쓰는 순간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무엇보다 무선이라는 점, 진짜 신세계입니다. 전선이 없다는 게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 일인지 몰랐어요. 마당에서 텃밭까지, 나무더미까지 전혀 제약 없이 움직이면서 작업할 수 있었고요. 게다가 이 제품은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한 번 충전에 약 삼십에서 사십 분 작업이 가능해요. 한두 그루 정도는 가뿐히 정리됩니다. 그럼 성능은 어떨까요? 이 전기톱은 이십일 볼트 고출력 전압과 그리고 강력한 회전력으로 나무를 자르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나뭇가지 정도는 그냥 종이 자르듯 쓱쓱 잘려요. 저희 아버지도 이게 이렇게 잘 잘려? 하면서 깜짝 놀라셨을 정도니까요. 제품 무게는 단 일 점 칠삼 킬로그램. 제가 실제로 양손으로 들지 않고도 한 손으로 가지를 잘랐는데요. 여성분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들도 큰 힘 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무게예요. 실제로 네이버 쇼핑 리뷰를 봐도 여자 혼자 정원 관리해도 부담 없다는 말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건 자동 오일 주입 시스템이에요. 체인톱은 사용하면서 오일 관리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건 자동으로 오일이 공급돼서 기계 관리도 훨씬 간편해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설명서만 보면 누구든 다룰 수 있어요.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케이씨 인증은 물론이고 충전기와 배터리 모두 별도 안전인증을 통과한 제품이에요. 작업 도중에 체인이 빠지지 않게 하는 이중 잠금 구조도 탑재되어 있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믿고 써도 되겠다는 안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리뷰는 어떨까요? 네이버 쇼핑에서 이 제품은 평점 사 점 팔이 점, 리뷰 삼백육십 개 이상, 포토 영상 리뷰만 백팔십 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자주 보이는 말이 파워 좋음, 잘 잘림, 선물로 최고, 효도템으로 찜 이었어요. 특히 부모님께 드렸더니 너무 잘 쓰신다는 후기가 많았고요. 이 제품이 효자라는 이름을 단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가격은 어떨까요? 정가는 이십만 원이 넘지만 현재는 할인된 가격으로 약 십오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게다가 네이버페이 적립까지 받으면 실질적인 부담은 더 줄어듭니다. 자, 이제 정리해볼게요. 정원관리 초보부터 숙련자까지 무겁고 위험한 전기톱이 부담스러웠던 분들, 부모님께 실용적인 선물을 고민 중인 분들께 저는 이 제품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쓸수록 만족도가 커지는 제품, 정말 잘 만든 무선 전기톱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일지도 모릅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아래 링크 확인해보세요.